휘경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사순절에 들어가면서 새벽 기도를 대신해서 사순절 묵상 및 기도 저와 함께 매일 새벽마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말씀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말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유대인의 지혜의 보고라고 불리는 탈무드는 인간을 평가하는 세 가지의 기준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이를 히브리어로는 키소, 그리고 코소, 그리고 카소라고 합니다. 키소라는 말은 돈 주머니를 이야기하는데 돈을 어디에 쓰는지를 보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아, 두 번째 코소는 술잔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인생의 재미를 어디서 찾는지를 보면은 그를 잘 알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마지막으로 카소라는 히브리어는 노여움 또는 열정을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인간이 무엇을 할 때 신명나는 것 또는 분노하는 것, 이것을 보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또한 잘 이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키소, 나의 코소, 나의 카소는 과연 무엇일까요? 성전에 나온 사람들 중 어떤 사람들은 풍족한 가운데 헌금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난했던 이 여인은 자신의 전부 두 렙돈을 넣었습니다. 그녀는 외적으로 볼 때 참 가난한 사람이었지만 자신의 깊은 가난을 자각하고 전적으로 우리 하나님께 의지하려고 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여인은 기쁨으로 자기가 가진 전부를 헌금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그 마음을 그리고 그 믿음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누가 보기에도 가난한 처지와 형편이었던 그녀가 성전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은, 그리고 예배할 수 있었던 것은 그녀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확신하는 절대적인 신앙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도 아, 겉으로 볼 때는 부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내적인 가난도 연습해야 되겠고 우리 몸에 걸친 장신구를 제해버리는 의미의 외면적인 가난도 스스로 연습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구와 장신구로 그리고 옷들로 치장된 신앙을 비우고 우리의 외적인 것 그리고 내면적인 것도 모두 하나님 앞에 내놓으면서 우리가 가진 소유를 하나님 앞에 열어두면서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을 쫓아나가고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가는 사순절의 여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순제 두 번째 날을 우리 교우들이 묵상하면서 이 시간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간됨을 결정하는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대개 가진 것들을 통해서 자랑을 하고 그리고 나를 내세우고 증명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가진 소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가장 중요한 재산으로 삼고 자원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백십구 편에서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의 말씀이, 주님을 따름이 나의 전 재산이라고 고백하는 그 귀한 시편 기자의 신앙을 오늘 우리도 동일하게 고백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나라와 이 백성과 위정자들과 그리고 우리 교우들의 가정과 또한 우리 교우들의 일터와 우리 교우들의 살아가는 모든 만남과 또한 하는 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곳곳에 전염병이 창궐하고 위험한 소식 그리고 정말 듣기 어려운 소식들이 많이 전해오는 이때 우리 교우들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이를 잘 이겨내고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가운데서 안전하고 평화로운 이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복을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우 여러분들 안전하고 평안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